알파 빼기 베타의 세제곱. 네?
네.
공식이야, 공식. 응? 공식이라고. 두 번째, 2차 함수랑 직선. 2차 함수랑 직선. 얘도 마찬가지지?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하게 되면 넓이는 6분의 제곱의 계수 a의 절대값 알파 빼기 베타의 세제곱. 위에 거랑 공식은 똑같아요. 인정?
네.
근데 이제 세 번째 게 조금 헷갈리는 게 뭐냐면 곡선 두 개로 이루어진 거야. 이? 곡선 두 개로 이루어졌잖아.
네.
그래서 역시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놓게 되면 넓이는 6분의 이거의 차의 차. 제곱의 계수의 차. 그리고 알파 빼기 베타의 세제곱. 공식은 똑같아요. 알겠어요? 알겠냐고?
네.
되세요?
네.
공식을 머릿속에 넣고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X절편 알아야 되지. 그래서 는 0 해놓고 해를 구하는 거야.
네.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x제곱 빼기 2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지.
네.
X 빼기 1, x 빼기 2는 0이죠.
네.
그래서 x는 1 또는 2지.
네.
이거 어떻게 생긴? 이렇게 생긴 거죠. 이거잖아. 이 넓이는 6분의 3 2 빼기 1의 세제곱. 오케이?
네.
그냥 공식에 대입한 거야. 예?
네.
되세요?
네.
다음 지운다.
네.
역시
<laughs> 쉬워요. 네.
네.
그럼 얘도 교점을 먼저 구해야 하니 연립을 하시면 2x제곱 빼기 8x 플러스 6은 0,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은 0에서 x 빼기 1, x 빼기 3은 0이지.
네.
맞아?
네.
그럼 넓이는 6분의 2, 예? 3 빼기 1의 세제곱. 그럼 6분의 되냐? 되세요?
네.
지운다.
네.
역시 갖다 놓게 되면 3x 제곱 빼기 12x 더하기 9는 0. 이제 x 빼기 1, x 빼기 3은 0에서 x는 몇 또는 몇?
네.
그치? 그러니까 이거잖아. 응? 넓이는 6분의 제곱의 차 3이지? 3-1의 세제곱 2분의 되나요?
네.
좀 이따 가.
누구세요 지금?
들어와도 돼요?
예.
찍히잖아.
이미 찍혔어요 다.
아, 그래? 진짜? 괜찮아? 야, 얘들아. 이제 드디어 우리 파이팅하는 날이 왔단다. 알지? 3월 17일부터. 알지? 시간표 대공개. 자, 우리 수학은 화목토 시간표 똑같고.